안녕하세요. 오늘 2024년 8월 16일 국토부가 우리나라에서 전기자동차 판매하고 있는 17개 회사의 전기차 모델별 배터리 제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자동차 리콜센터인데요. 도메인이 car.go.kr입니다. 언뜻 보면 cargo kr인데 car. 국토부니까 정부를 말하는 go.kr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리콜센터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요, PDF 파일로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차종별 배터리 제조사 현황을 누르면 이제 PDF 파일이 뜨는데요. PDF 파일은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기아부터 나오네요. 기아, 르노코리아, 쉐보레, 현대자동차, 벤츠, 볼보자동차, 스텔란티스, 아우디, 포르쉐, 폴스타, 폭스바겐, 토요타, 테슬라까지 나오네요. 테슬라는 직접 발표를 안 하고, 테슬라 보면 다 알다시피 싼 모델인, 가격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싼 모델 3하고 모델 Y는 CATL 것도 같이 썼습니다. 근데 모델 X하고 S는 일본의 파나소닉 다 원통형 배터리만 썼고, BMW는 제일 싼 미니 빼고는 다 삼성, 위에 거 CATL 것도 두 모델 썼네요. 자, 이래서 오늘 17개 전기자동차 국내 제작하거나 수입된 17개 전기자동차 모델별 배터리 제조사가 국토부 자동차 리콜센터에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주 좋네요.